자, 청취율 조사 기간에 시리얼 먹을 때 바삭이냐 눅눅이냐. 하나, 둘, 셋. 바삭!
와우. 데스티니.
눅눅하게 먹는 사람들이 있나요?
이 안 좋으신 분.
아, 그래도 시리얼까지 그렇게 힘들진 않.
피디님! 왜 쳐다보세요? <laughs> 아니, 아니, 눈 동그래지셔서 쳐다보셔서 방금.
그러니까요. 음, 누가 누구 얘기하지? 이런 표정으로 쳐다봤는데, 근데 사실 그 화면 밖에서 또 마이크 밖에서 제작진이 쳐다볼 수도 있지. 그 연예인이 눈 똑바로 뜨고 피디님! 이렇게 야단칠 일입니까 이게? 예? 너무 무섭게 하네요. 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 아, 임플란트는 본인이 해놓고 팩트에 대해서 뭐 이렇게 했다고 어디 눈을 똑바로 뜨니라고 피디한테.
제가 어떻게 그렇게 말했어요?
아까 그 얼굴은 그 표정이었어요. 예.
에이, 아니에요.
뭘 봐? 이런 느낌으로.
오트밀 맛있나?
오트밀 맛있어.
응.
맞아, 맛있어.
어, 맛있어요?
근데 우유랑 먹어야 돼.
오트밀, 어?
우유.
어, 그럼 뭐랑 먹어요? 다른 사람들은?
보통 물로 불리거든?
어,
그게 그 쿼크인가? 쿼크? 쿼크, 쿼크랜드인가? 뭐 그, 그, 그 브랜드가 제일 잘 되는데, 퀘이크인가?
다 할아버지 그려져 있는 거 아니에요?
그걸 이렇게 뜯어가지고 부은 다음에 물 조금 부어가지고 이렇게 전자레인지 돌리면 이렇게 불어서 나오는데, 우유로 하는 게 더 맛있더라고.
풀려?
진짜.
응.
우유 넣고 하면 딱 먹으면 어, 이거 진짜 맛있어.
어.
근데 역시 그것도 베이스. 다른 거랑 먹어. 빵에다 뭐 잼을 바른다거나 뭐 이렇게 과일들도 있고 이렇게 베이스지.
아,
그러니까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맨밥 느낌.
응, 응.
밥은 맨밥 느낌이어야지 밥에다가 장난치면 또 딴 거 먹기 애매하잖아.
와, 짱이다.
<laughs> 종이 물에 불린 맛. 약간 그런 느낌도 있죠. 처음 먹어본 들 그렇게 얘기하더라.
음, 안 삼켜지던데.
안 삼켜진다고요?
오트밀이 안 삼켜져?
네.
왜?
맛이 없어. 우유랑 먹으면 고소한데. 잘 못 먹겠던데.
죽, 죽도 못 먹어?
아, 죽은 괜찮은데 오트밀은 좀, 음,
그래?
어, 나 어떤 느낌인지
잘못 불린 거 아니야?
그런가?
알 것 같아.
잘못 불리면 약간 딱딱할 때도 있는데 그건 딱딱하면 안 되고 완전 물러야 돼.
술에 타 먹으면 너무 맛없을 것 같아.
술에 다 먹으면.
너라면 할 수 있어.
맞아. 가능할 것 같아. 와,
술 제일 잘 마신 것 같아.
와, 진짜.
음.
배텐 멤버 중에서. 일단 용곱창에 집합시키면 제일 먼저 와 있어.
와, 진짜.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소맥이랑 맥주를 싫어하는 편인 것 같은데, 그지?
저, 기, 제가 좋아, 좋아하긴 한- 한데 소주가 더, 더 낫다.
소주. 소주가 제일 좋다. 소주로. 약간 그런 거지. 이렇게 저기 고속도로로 가면 빨리 갈 수 있는데 왜 돌아가야 되냐. 국도로. 어? 소맥으로 왜 천천히 적셔야 되냐. 소주를 딱 해가지고 빡!
한 방에 가면 되는데.
어, 빡! 하고 시작해가지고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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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도달 고속도로로 어? 톨비 내고 빡! 도착할 수 있는데
사람들은 풍경도 보고 싶고, 그렇죠.
음,
그 우리는
사실
아,
소맥하면서 좀 시원하고 싶고 이렇게 얘기도 하고
국도에서 어,
아, 그러네.
그러는데 딱.
아, 사람들은 풍경도 보고 싶고.
아이, 아우토반, 아우토반.
그치.
그리고서는 기억을 잃으셔. 맞아.
<laughs> 뭘 본인 남 얘기처럼 맞아.
조티유 무서운 조직이네요.
그럼 여기 술상무도 있어, 이 조직은.
어.
저 뛰어요. <laughs> 그럼. 아, 조티유 너무 좋아. 아,
근데 조티유의 핵심인 조혜정이
술티유네, 술티유.
응.
지혜를 이제 조금 그 부담스러워하기 시작했어.
아, 왜요, 언니?
그날 그날 너무 먹줄 먹줄 냈어.
<laughs> 아니요.
어, 너무 먹줄 내가지고
안 돼, 안 돼. 아, 조티유 너무 좋아.
인싸는 핵인싸를 만나면 또 약간 쫄거든. 강약약강으로.
그쵸. 다루기 쉬운 아싸들만 보다가.
음, 그러니까 아싸들 막 아랫 것들 취급하다 갑자기 더 핵인싸 와가지고 휘어잡으니까
어, 맞아. 그건 맞아.
천에 천이 언제나 있다고.
아, 아, 조티유 빨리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하루 빨리.
동현님, 요즘 뉴미춘 이야기를 많이 해서 미스 춘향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어요. <laughs> 윤, 윤태진님이 스타 춘향 코너에 계시더라고요.
아, 왜? 오, 그래요?
역시 나미춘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방송 경력에 배성재 텐이 없는 건지 궁금합니다. 광탈했던 소사이어티 게임도 있는데 라고 캡처를 해서 보내주셨는데 이건 뭐야?
그러니까 아, 어, 그러네요?
지금 보니까 윤태진 이천십 년 제팔십 회 전국 춘향선 다 나와 있어요.
어.
근데 경력 뭐 명예경찰 홍보대사, 남원시 홍보대사, 케이비에스엔 스포츠 아나운서, 방송, 채널A 뉴스A, 티비엔 소사이어티 게임, 팍스 경제티비 윤태진의 아이라인업, 케이비에스엔 스포츠 아이러브 베이스볼 시즌 세븐.
아.
왜 다수? 아, 우리 다수구나.
아니, <laughs> 어, 이게, 아, 이게, 아, 이게 최근까지 업데이트가 돼 있네요.
어, 우리 다수였네. 야, 이게 채널A 뉴스A가 있는데 배텐이 없어요?
그렇게 <laughs>
윤태진의 배, 대표작은 배텐 아닙니까?
배텐이죠. 네, 나미춘이 태어난 곳이 배텐인데, 아, 아니에요.
야, 이거 본인이 정리한 거 아닙니까 혹시?
제가 정리한 게 아닙니다.
여허, 배텐만 뺐네.
네. 어, 넣어주세요.
손절.
네, 넣어주세요.
사랑했다 윤태진이라고 하신 분 있고요.
에이, 아니에요.
야, 이티씨형 라디오 배텐, 기타 등등 라디오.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니. <laughs> 이티씨.
야, 배다수네, 배다수.
<laughs> 아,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뭐가 아닙니까? 이게 정정 요구 됩니까 이거?
아, 저는 배텐을 제일 사랑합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어, 그래도 춘향 출신이신데.
네. 그러니까요.
예.
이게 나미춘을 또 미스 춘향을 알리고 있는 게 또 배텐이기도 한데.
예. 야, 이게 없다고.
네, 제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야, 충격입니다. 정오희망국은 충격 아닌데 이건 충격이네요. 자,
준비되셨죠?
네.
다음 설명하는 숫자를 모두 더하면 얼마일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산수주관식.
네, 총 세 개고요. 첫 번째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일 번. 화제가 된 <laughs> 탈주범 맨손으로 잡은 여성 영상에 달린 댓글 숫자.
아, 진짜. 제가 다 고개를 돌리게 되네요.
자, 두 번째. 홍상필 패거리가 건물 이 층에서 이사 가버린 날은 오월 며칠? 며칠입니다. 며칠. 예.
중요한 건 이게 영화 속에 숫자가 나오는 씬이 있다는 거죠. 다.
그쵸.
예.
있기야 있죠. 마지막입니다. 수원 왕갈비 통닭집 와이파이 비번 끝자리.
네?
수원 왕갈비 통닭집 와이파이 비번 끝자리. 한 자리.
숫자 하나.
하나 하나.
숫, 아, 숫자 하나요?
예.
네, 비번 맨 끝자리.
비번 끝자리 주, 끝자리 한, 한 글자만 하나만.
예.
이걸 다 더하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성 영상에 달린 댓글 수 플러스 어, 패거리가 이사 간 날은 오월 며칠이다. 며칠에 관한 숫자 그리고 와이파이 비번 끝자리 한 자리를 이 세 개를 다 더해서, 더해서 정답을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뭐 나왔어요?
사백칠십팔.
뭐라고요?
사백칠십팔.
칠십팔. 사백칠십팔.
어떻게 그 숫자가 나왔는지 혹시 설명 가능하십니까, 선생님?
네.
일단 그 댓글이 사백칠십일 개였고요.
사백칠십일 개의 댓글이 달렸었다.
네.
이사 간 날은요?
그리고 오월 칠일에 서장님이 불렀는데 그날 이사를 나갔고요.
오월 칠일이다. 칠.
네.
네. 와이파이 비번?
그리고 와이파이가 영으로 끝나요.
네. 영으로 끝난다.
네.
그래서 사백칠십일 플러스 칠 플러스 영은 사백칠십팔이다.
네.
확실합니까?
네.
자, 마지막 오 번 문제. 익명 김님이 사백칠십팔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오랜만에 부활한 더저 퀴즈쇼에 과연 우승자가 나올지 정답은요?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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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터졌어요, 터졌어요. 잭팟.
야, 나 몸이 소름 돋았어 지금.
와. 목동처럼 오래되지도 않았는데 한 대 이하 평균인 경우들이 많더라고.
되게 관심 없는 얼굴로 계속 보시는데 그냥 지, 네, 진행할까요?
아, 난 집주인이니까. 어, 서민들 참 주차 걱정하거나 말거나.
아, 나 야외 주차장이야. 지하 주차장 없어, 우리 집.
그래요?
네.
언제 언제 독립하실 거예요? 독립하세요 이제.
시작하라는 의미인 거죠? <laughs> 시작하라는 의미인 거죠?
어? 어, 시작해. 시작해!
요즘은 근데 빌라들도 주차는 잘 되는 데 많더라고. 신축 빌라 이런 거 보면은 옛날에 이제
네, 맞아요.
왜 이렇게
빌라가 예,
필로티 거기 아래다 이렇게
집을, 왜 이렇게 집을 보러 다니죠?
주차
음?
뭘 보러 다녀.
왜 이렇게 집을 여기저기 보러 다니는 이유가 뭐죠?
아니 이제 독립해서 살고 있으니까 항상 집에 대한 관 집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죠.
금융감독원 아시죠? 금융감독원처럼 위인 연애감독원 항상 체크.
아, 이걸 연애 차원에서 접근한 거야?
어, 계속 연애감독원
그냥 뭐 연애 감독은 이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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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쏠?
계속 의-
예.
의심하고 또 의심하라. 지금 계속.
모쏠 모쏠 위원회. 음.
어, 어 약간 뭐 어, 변, 어, 변화가 있으면 항상 의심해.
이상한 자금 거래처럼 이상한 행적, 행적 거래? 어.
그래서 연결시켜. 혹시 혹시 계속.
어. 왜냐면 같은 라인을 타고 있었는데 혼자 배신?
아, 배신? 용서할 수 없지.
근데 언제 같은 라인을 탄다 그랬니?
용서할 수. 쭉, 쭉 함께 걷기로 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같이 손잡고 걷는 건 아닌데 같은 방향으로 그냥 이런 거 이런 거 경우 있잖아요. 갔다 오는데 모르는 사람이 계속 옆에 같이 걸어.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쭉 같이 하려고 했는데
아니, 심심하지 않게 같이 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연애감독원에서는 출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사를 예.
넌, 이, 넌 이분들과 가는 거고. 비참, 비참의 근본.
아니, 나 못쏠 아니에요.
여러분, 비참의 근, 근본은 조망구입니다.
진짜. <laughs>
아, 저도 몰랐어요. 아니 그걸 왜 안 알려주셨어요? 이 중요한 얘기.
아, 못쏠 아니라고!
그때는 왜, 왜 수긍하듯이 가만히 있었어요? 그러면 그때는 아니 그 작가님 예.
예? 부, 부정을 못한 거죠. 조모솔린, 조모솔리니.
못쏠리니?
음.
못쏠이 좋은 거 아닌가? 못쏠이 좋은 거잖아요.
왜요?
뭔가 그 풋풋한 그게 있잖아요. 그 뭐 소년 같은 마음, 소녀 같은 마음 이게 있잖아요.
음. 음. 이분들 슬슬 열받는 것 같은데? 자기들 얘기, 아니, 자기들까지 지금 얘기하는 건가?
시작 안 해서? 음, 스풀? 스풀댐?
좋으면 너나 하세요.
너나 하세요.
이 사람들이 너무 그, 그게 너무 그 의미부여를 합니다. 그죠?
네?
모쏠에 대해서 너무 의미부여를 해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건데. 왜, 아니, 왜 의미부여를 하지? 그냥 뭐 코 커, 코 작어? 뭐 눈 커, 눈 작어? 뭐 이런 건데, 그죠? 그만할까요? 아, 근데 진심입니다.
아무튼
국밥 다이어트 기대되네요.
국밥 다이어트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베지스
커피, 커피는 또 이제 그, 예, 조티유 그 수장님이.
조정 작가님.
우리가 집에서 국밥 먹으면 위험해요. 밥을 또 말거나 국을 또 뜨거나 반찬을 또 갖고 꺼내거나 이렇게 되는데 보통 어딜 가서 딱 국밥 먹고 그거 딱 먹고 아웃하면서
음. 그래. 어, 지금 피디님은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이렇게 하다 허공에다 계속 올렸다가 다시 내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이렇게 하려다가 아까 들었죠?
멈춰! 뇌절 멈춰!
근데 이걸 왜 이렇게 빼? 그냥 민망한 듯이 그냥 이렇게 하다가 아니면 그냥 이렇게 딱 내려놓으면 되는데.
또 소인배가 됐어요 지금.
아, 소, 아, 또
아,
예, 예.
욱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또 소인배가 됐어요. 마음 위축돼가지고 아니라고 설명하면 진짜 소인이 될까?
음,
막 이런.
아니라고 하면 소인배일까?
<laughs> 가겠습니다.
예.